오늘 유익현 선생님과의 인터뷰는 초기 간경화 환우들과 암 환자분들께 큰 위로와 희망이 될 것입니다.
유익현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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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경화뿐만 아니라 간암 또 폐암 전이까지 되셨다고 알고 있습니다. 그때 당시 병에 대해서 자세하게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만성 b형 간염에서 간경화 말기, 간암, 갈비뼈, 폐 전이암까지, 특히 전신 중증 아토피까지 엄청난 가려움으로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 정말 그때는 생을 포기하고 싶었던 순간들도 많이 있었죠. 하지만 간암 진단받고 지금 22여 년을 건강하게 이렇게 지내고 있으니 얼마나 행복이 따로 있을까요? 정말 행복합니다. 간경화 말기로 황달까지 알부민 수치는 2.5 이하로 떨어져 복수 부종까지, 더불어 간암 초기 진단 받았지만 혈소판 수치가 5만대 이하로 떨어져서 지혈이 안 된다면서 수술 주치의께서 수술하기에는 너무 위험하다 그러시면서 일정에 잡힌 수술까지 포기를 해왔던 가슴 아픈 경험을 겪었던 사람입니다. 어쩔 수 없이 수술을 포기하고 병원에서 시키는 대로 색전술로 치료 방법을 바꿨지만 2년여 동안 재발 재발 계속되다가 필경에는 갈비뼈와 폐까지 전이가 되니까 주치의 선생님께서 전이된 암을 수술할 수는 있지만 해봐야 희망이 없다라는 선고를 내리더군요. 정말 절망은 나날이었지만 그래도 이대로 죽을 수는 없다는 심정으로 주치의께 사정을 했어요. 한참을 생각하시더니 정 그러시면 그냥 방사선 치료 한번 해보자고 하더군요. 그래도 할 수 있는 치료가 있다니까 정말 희망을 가지고 행복한 순간이었습니다. 방사선 치료를 하면서도 더불어 바보요법을 도움을 받으면서 최선을 다해 피나는 노력을 아끼지 않았기에 지금은 모든 문제를 해결하고 오랜 세월 동안 건강하게 지내고 있습니다. 간암 진단 받고 21년이 지난 현재 제 몸 상태는 어떤 상황인지 간단히 말씀드릴게요.
만성 B형 간염 표면 항원 음성, 표면 항체 양성, 완치 판정 받았습니다. 간경화 역시 혈소판 수치가 최악일 때 5만 이하로 떨어져 간암 수술을 포기까지 했지만 지금은 혈소판 수치 15만, 16만을 오가면서 정상 수치로 간경화도 정상 판정 받았습니다. 간암 표지자 AFP 수치가 최악일 때 5천까지 올라갔었습니다. 현재는 2 이하로 정상으로 유지되고 있고, 갈비뼈와 폐전이암이 영상검사에서도 정상으로 판정됩니다. 더 힘들었던 전신 중증 아토피까지 100% 완치되어 행복한 나날을 보내고 있으니 얼마나 좋은 일일까요? 지금은 많은 환우분들께 봉사 차원에서 많은 경험들을 공유해드리고 직접 만나서 전화로도 최선을 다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더 보람찬 일은 저 유익현 이름으로 간경화, 간암, 폐전이암, 바보요법으로 이겨냈다라는 책, 이 책도 한 권 세상에 내놓게 되었으니 얼마나 영광스럽고 행복합니까? 지금 힘든 투병으로 고생하신 분들께 꼭 부탁드리고 싶은 말씀은, 저렇게 힘든 사람도 건강 되찾아 오랜 세월 동안 행복하게 살고 있으니 제 모습을 보시고 희망과 용기를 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서 이 유튜브를 찍어드립니다. 어떤 자연치유 방법이든 대충대충 하지 말고 최선을 다해 노력한다면 이기지 못할 병은 없다고 자신 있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좋은 소식 많이 보내주세요. 사랑합니다. 행복하세요. <laughs>
네, 유익현 선생님 말씀을 듣고 초기 간경화 환우분들이 정말 용기 많이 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충분히 나을 수 있습니다. 나한테 비하면 현재 간경화 초기 정도는 쉽게 나을 수 있는 병인데, 20여 년 전 저는 정보가 너무 빈약해서 치료를 못했던 것을 전이암까지 겪으면서 얼마나 후회를 했는지 정말 모릅니다. 그래서 제가 이 책에도 저와 같이 더 이상 갈 수 없는 막다른 골목까지 가서 후회하지 말고 간경화 초기 때가 골든타임이라고 생각하고 최선을 다한다면 충분히 나을 수 있으니 간경화로 고생하고 계신 분들 꼭 명심하시라고 써놨습니다. 여러분 꼭 골든타임을 놓치지 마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특히 B형 간염이 활성화되면 간경화가 올 수 있고, 간경화가 진행되면 간암이 오고, 그 간암은 다른 장기로 전이될 수 있다는 사실 꼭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초기 간경화로 투병하시는 분들 피나는 노력만 더해준다면 쉽게 나을 수 있습니다. 1년 안팎으로. 초기 간경화 좋아지는 사람들을 직접 여러 사람을 보았고, 제가 살고 있는 전주에도 간경변증을 치유되어 건강하게 살고 있는 분들 여러 사람 있습니다. 저 역시 간경화 말기로 혈소판 수치가 5만대 이하까지 떨어졌지만 지금 혈소판 수치 15만, 16만으로 정상입니다. 그런데 간경화는 나을 수 없다라는 풍문 때문에 많은 분들께 노력하면 충분히 나을 수 있다는 제 경험을 말씀드려도 믿으려 하지 않는 분들이 너무 많습니다. 간경화 초중기 때 정도는 일상생활 하는데 큰 불편이 없기 때문에 심각함을 깨닫지 못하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많이 안타까운 심정이죠. 저도 예전에 그랬으니까요. 하지만 그렇게 쉽게 생각하시면 훗날 정말 힘든 싸움을 겪을 수 있다는 사실, 간경화를 그대로 가지고 지내다 보면 간암 진행을 막을 수 없다는 사실 꼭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일부지만 간경화는 병원에서 해줄 수 있는 치료약이나 방법이 없다고 합니다. 그런데 만약에 간암을 진단받게 되면 병원에서 할 수 있는 치료가 아주 다양하더라고요. 하지만 간암 치료에 매진하다 보면 간경화 상태는 더욱 악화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제가 간경화, 간경변증이나 암 환우들이 용기를 내시라고 이 책을 만든 이유였습니다. 기회가 되면 읽어보시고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시고 건강 되찾아 행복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여러분, 좋은 소식 많이 보내주세요. 사랑합니다. 항상 행복하세요. <laughs>
그러면 유익현 선생님, 복수까지 찼던 그 간경화가 좋아지고 또 간암 또 갈비뼈와 전이됐던 폐암까지 좋아지시고 또 만성 B형 간염도 완치가 되셨어요. 전신에 엄청 심하셨던 아토피까지 완치가 된 바보요법에 대해서 좀 알려주시겠어요?
네, 바보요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아주 쉽습니다. 돈이 많이 드는 것도 아니고 고통스러운 것도 아닙니다. 단지 한 가지, 맛있는 거, 먹고 싶은 거, 당분간은 먹지 못한다는 것 뿐이죠. 저도 그랬지만 병원 치료 그대로 하면서 바보요법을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몸이 아프면 먹는 것에만 집중하는 경우가 많은데, 먹는 음식도 중요하지만 더불어 자신이 얼마나 모든 것을 내려놓고 비우고 마음 관리를 얼마나 열심히 하느냐가 더욱 중요하다는 사실, 제가 뼈저리게 느낀 부분이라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동의보감에 마음이 심란하면 병이 생기고 마음이 안정되면 있던 병도 저절로 좋아진다는 글을 저는 100% 믿는 사람이고 제가 겪은 경험입니다. 간경화나 암은 스트레스로 인한 병이라고 합니다. 지금까지 생활해왔던 나쁜 습관, 성격만 바꿀 수 있다면 충분히 고칠 수 있습니다. 자연요법은 어떤 방법이든 식이는 물론이고 생활 습관을 그 방법에서 시키는 대로 따라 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야 하는데, 그럴 자신이 없이 대충대충 하려면 절대로 따라하지 마시면 좋겠습니다. 그대로 할 수 없다면 정말 고생만 할 뿐입니다. 바보요법은 한마디로 먹고 자고 싸고 웃고 노래 부르고 수시로 막춤 추면서 한마디로 바보가 되려고 미쳐야 하는 방법입니다. 먹고는 바보 미소죽은 집에서 만들어 먹을 수 있고 구수한 맛이 일품이고 아주 먹기에 좋습니다. 자고는 잠을 많이 주무십시오. 잠은 많이 잘수록 엔돌핀이 팍팍 쏟아진다는 사실 꼭 명심하십시오. 싸고입니다. 대변을 1일 3회 정도, 특히 커피 관장을 하면 한 번 싸는 것으로 포함될 수 있습니다. 웃고는 수시로 큰 소리로 웃는 생활하시고 평상시에도 입술을 붙이지 말고 바보처럼 헤벌레 하세요.
큰 소리로 한바탕씩 웃으면 특히 통증도 사라지고 암 치료도 가능하고 생명 연장도 된다는 사실, 제가 겪은 경험입니다. 또 노래 부르고 신나는 노래를 틀어놓고 흥얼거리면서 막춤, 즉 개다리춤이라도 추면서 즐겁게 지내는 것도 아주 아주 좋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와 같이 미치려고 엄청난 노력을 했던 사람이란 말씀 꼭 드리고 싶습니다. 체면 때문에 힘들다고 노력하지 않고 먹는 것만 찾는다면 실패는 받아놓은 밥상입니다. 바보 미소죽은 집에서 만들어 먹을 수 있고, 내가 만든 이 책에도 바보 미소죽 만드는 방법이 자세히 쓰여 있으니 참고하시고, 지금도 투병하고 고생하신 많은 환우분들께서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다는 말씀 꼭 드립니다. 여러분, 좋은 소식 많이 보내주세요. 사랑합니다. 항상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